예, 안녕하세요. 해피카야커 쿠쿠다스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예, 장산포 해수욕장에 나왔습니다. 예, 올해 첫 출조입니다. 오늘 바람도 없고 햇살도 좋고, 예, 너무 좋습니다. 예, 또 물때까지 일곱 시 십 분 만조라서 지금, 예, 런칭하는데 아주 편하게 런칭을 했습니다. 예, 오늘 탐사할 곳은 저 앞에 보이는 장고도입니다. 예, 장고도 이맘때면 농어가 붙는다고 하는데 한번 농어 탐사해보고, 예, 혹시 농어가 없으면 강어 우럭을 할까 합니다. 예, 지금 한, 바로 뒤에서 배 타는 고양이 아우가 함께하고 있고요. 지금 어딘가 제트스키를 타고 억수아우가 열심히 탐사 중입니다. 예, 우리 야옹이님, 예, 소비가 쭉쭉 잘 나갑니다. 언제나 시작은 이렇게 힘차고 즐겁습니다. <laughs> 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예, 어디선가 나타나는 억수 짱가입니다. 짱가. 야,
그렇게, 그렇게 시끄럽지가 않아.
낚시의 신세대를 열고 있어.
그렇게 시끄럽지가 않아.
야, 빠르다, 빨라.
야, 누가 옆에 뒤에 참가할까봐 그냥 붙여놨구만.
잡았어?
울어.
우럭? 어우, 씨. 야, 여기는 구미다다, 야. 아, 봤죠. 여기야, 물골이야. 빠져나가야지. 음악 좀 쳐봐. 음악. 음악을 키세요.
어, 사운드, 사운드도 돼?
물도 하나도 안 튀어. 아우, 좋아.
야! 야, 야! 아, 야! 한번 나, 우리, 야, 첫 줄 때 우리 빠칠라 그러냐? 미치겠다. 우리 지나갈 때가 기다리자. 신났네, 신났어. 낚시 안 해도 재밌겠다. 낚시 안 해도 재밌겠어. 물도 하나도 안 튀어.
무슨 왕자가
<laughs> 어? 연락에 굴러야 하는데? <laughs> 누구니?
그것도 자격증 있어야 되죠.
조정면허 이 급 이상.
형님 따셨어요?
나는 일 급.
어, 일부러.
난초 하나 팔아야 한다니까. <laughs>
키워서 탔어.
아유. 시즌 끝나기 전에 사야 하는데. 카약도 다 처분하고. <laughs> 카약은 하나 남겨놓아야지. 해변 런치를 위하여. 자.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다운샷이야? 다운샷으로? 커? 이렇게 해봐. 음, 크진 않네.
아이, 그래도,
몇 마리째야?
뭘 몇 마리요. 진짜 잡은 거요.
마수야, 마수? 오케이.
세 번 만에 잡았다니까, 이 후킹 안 돼갖고.
아,
계속 낌비네.
어, 알았어.
세 번에 걸리네, 세 번째.
세 번째 잡혔어. 여기가 조금 괜찮네. 이럴 때 딱 걸어주자는데.
바닷가 여해 그, 노란 장소.
음, 저기서부터 이렇게 내리는 거니까.
어! 어! 놓쳤어!
이게 묵시겠는데?
놀래미지? 대학 놀래미.
광어인데?
그래? 좋아, 강원도 좋지.
작은 광어인데?
힘이 이렇게 좋아. 강어 히트!
좋네.
오!
아, 사이즈가 좀 아쉽네.
조금 아쉬운데, 그래, 사십 들 것 같은데? 사십사?
사십이나 될까요?
사십사 정도, 두 뼘 이상은 되니까. 아, 충분히 돼. 사십사 정도. 축하, 축하.
감사.
와, 와, 사십 원 뛰었다, 야. 멋져, 멋져.
형님 더 끌어요. <laughs> 오! 웍스 히트. 더블 히트.
아,
아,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일로 와. 와, 힘 너 너무 좋다. 아이고, 실체만 집어넣으면 막 들어가요.
지도 꺼낼자, 꺼낸다는 거 아는 거죠.
어우, 진짜 사이즈 좋아. 일로 와. 그렇지. 와.
자, 보여줘, 보여줘. <gasps> 와우.
와.
대박.
대박, 대박. 제일 커, 제일 커. 입술에 얇게 걸렸어. 위에. 대박, 대박.
어우.
야, 오늘 회는 실컷 먹겠다. 바위가 멋있어. 진짜 멋있어. 막 촛대 바위. 예, 바다에서 바라본 장고도입니다.
예, 기암괴석 촛대바위가 너무 멋집니다. 오전에 강어 세 마리, 억스 아우가 강어 두 마리, 고양이 아우가 강어 한 마리, 제가 놀래미 네 마리 잡고, 어, 저 아래까지 더 내려갔다가 한 이 킬로미터 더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는 중입니다. 예, 오전에 잡았던 곳으로 가서, 어, 다시 강어하고 놀래미 노려볼 생각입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참 좋습니다. 어, 모래에서 바닥 어초들이 나와주고 있고요. 깊이는 아, 팔 미터 이내고요. 아주 좋습니다. 예, 오늘 새벽아우가
거기서 영상 찍으면 여기 오야 돼.
제트스키를 새로 구입했습니다. 지금 따끈따끈한 신상 지금 뽑아가지고 예, 왔습니다. 예, 오늘 고사 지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예, 안전운행을 위해서 오늘 새벽아우가 예, 지금 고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야, 이거 막걸리 이렇게 뿌려.
음.
네, 일어나. 오케이.